저 윤석열, 상식에서 벗어난 이념에 매달려 대한민국을 망치고
누가 봐도 가상의 영상임을 정치적 풍자인 것이죠. 그런데 접속 차단 조치를 경찰은 압수수색까지 권력자를 풍자하는 이런 정도의 표현물조차 허용되지 않는다면 자유와 민주주의는 부정되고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 명확한 자기 입장을 밝히시기.
이 대목이 여사 호칭을 생략했다는 이유로 제재를 받은 타이의 왕실 모독죄가 연상돼
표현의 자유는 넓게 보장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행동은 전혀 다릅니다. 언론을 상대로 사사건건 소송을 벌이는 한 위원장이 패배하는 사례가 속출하고 또 이런 코미디 같은 일도
엠비씨에서 일기예보를 통해서 사람 키보다도 큰 파란색 일.
색상은 환경부에서 낮은 미세먼지 농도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 파란색을.
전혀 관련 없는 날씨 정보에 정치라는 프레임을 씌워 사실을 곡해한 이번 사례는 당황스럽기도.
부끄러움은 동료 시민의 몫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논썰의 박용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자유라는 단어를 자주 씁니다.
Freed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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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dom.
한동훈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은
동료 시민과 동료 시민들의 동료 시민들 동료 시민.
국민 대신 동료 시민이라는 친근한 단어를 씁니다. 그러나 말뿐입니다. 동료 시민의 자유를 틀어막는 험악한 풍경이 하루가 멀다 하고 벌어집니다. 표현의 자유, 즉 자유롭게 말할 자유가 부정되는 퇴행의 시대입니다. 윤석열, 김건희 부부의 심기를 거스를 만한 보도나 표현은 탄압받고 한동훈 위원장은 자신의 비판적인 보도에 법적 대응을 일삼습니다. 그 정도가 한심합니다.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시사 프로그램 출연자가 김건희 여사 호칭을 생략했다는 이유로 서울방송이 이월 이십이일 선거방송심의위원회로부터 제재를 받았습니다. 지난 일월 십오일 편상욱의 뉴스 브리핑에 출연한 김영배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 명확한 자기 입장을 밝히시기 바랍니다.
이 대목이 문제됐습니다. 특검법 명칭을 이야기했을 뿐인데 제재라니 어안이 벙벙합니다. 김건희가 뭐뭐 했다라는 식으로 서술하는 문장에서 호칭을 뺐다면 김 여사를 폄훼하는 표현으로 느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도 발언자가 그에 따른 정치적 사회적 평가를 받음으로써 대가를 치르면 그만이지 방송사를 제재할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방송에 나와 그런 식으로 말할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 제재는 전혀 다른 차원의 일입니다. 김건희 특검, 김건희 특검법은 정치권이나 언론에서 관용적으로 쓰는 표현인데 이를 두고 존칭을 생략했다고 시비 거는 건 도가 지나칩니다. 더구나 이 사안이 선거방송의 공정성과 어떤 연관이 있기에 선방위가 나섰는지 도무지 그 논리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런 걸 징계하겠다고 하는 얼마나 대통령이 눈치를 보는 선거방송심의위원회인가를 보여주는 민낯이에요, 민낯.
음.
저는요, 여기 위원들 자기 스스로 창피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는 진짜 코미디입니다. 코미디.
저는 타이의 왕실 모독죄가 연상됐습니다. 왕정체제가 유지되고 있는 이 나라의 형법 백십이 조는 왕실을 모독하면 한 건당 삼 년에서 십오 년씩 징역형에 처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에는 왕정의 비판적인 내용을 에스엔에스에 올린 혐의로 삼십 대 남성이 징역 오십 년형을 선고받았다고 합니다. 이 법은 왕정체제 유지를 위해 비판 세력을 탄압하는 가혹한 수단으로 이용되는 한편 왕실의 심기를 거스르는 사소한 표현조차 틀어막는 족쇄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연합뉴스 기사를 보면 지난 이천이십 년 방콕에서 열린 거리 시위에서 패션쇼 형식의 퍼포먼스가 진행됐는데 한 참가자가 분홍색 전통 드레스를 입고 레드카펫 위를 걸었고 다른 참가자들이 왕실의 인물을 대하는 전통 방식처럼 주변 바닥에 앉아 있었습니다. 이 퍼포먼스는 한 해 전 국왕과 결혼한 항공사 승무원 출신 왕비를 패러디한 것으로 해석되면서 탄압을 받았습니다. 재판 끝에 이천이십이 년 징역 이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소설가 유재현 씨는 이천팔 년 한겨레 이십일에 기고한 글에서 왕실 모독죄의 자의적 해석과 적용 탓에 타이에서는 왕에 대해 말하는 것 자체를 꺼리는 분위기라고 전했습니다.
국왕인 푸미폰의 이름이 나오자마자 주위를 두리번거리기에 바빴고 대화 볼륨을 십분의 일로 낮추었다.
이번 여사 호칭 사건을 타이의 왕실 모독죄에 직접 빗대는 것은 비약이겠지만 민주주의와 표현의 자유를 옥죄한다는 점에서는 본질상 다를 게 없어 보입니다. 미끄러운 비탈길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사소해 보이는 데서부터 시민의 권리를 제약하기 시작하면 썰매가 비탈길을 미끄러져 내려가면서 가속도가 붙는 것처럼 점차 더 큰 권리까지 아무렇지 않게 제약하는 상황으로 치달을 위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사소해 보이는 것일지라도 민주주의와 표현의 자유 원칙에 어긋나는 제약을 가해선 안 됩니다. 코미디 같은 여사 호칭 시비가 하나둘 반복되다 보면 어느새 대통령 부인에 대한 비판 자체를 틀어막는 효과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꾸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걸로 지도하고 법정 제재하고 막 그러잖아요. 귀찮아져요. 재허가를 승인받아야 되는 방송들은 벌점이 쌓이는 게 되게 민감하거든요.
주의하게 된다.
주의하게 돼요.
알아서 조심하게 된다.
그러면 북한 미사일이 무서운 이유는 어디로 떨어질지 모르니까 무서운 거잖아요. 어디로 튈지 모르니까 다 조심해야 돼요. 그게 이제 문제라는 거예요.
권력을 함부로 비판하지 못하도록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는 현상은 벌써부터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 윤석열, 상식에서 벗어난 이념에 매달려 대한민국을 망치고 국민을 고통에 빠뜨렸습니다.
지난해 십일월부터 에스엔에스에서 공유되고 있는 영상의 한 대목입니다. 사십여 초 분량의 이 영상은 대선 후보 시절 윤 대통령의 연설 영상을 짜깁기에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저 윤석열의 사전에 정치 보복은 있어도 민생은 없습니다.
저 윤석열의 사전에 민생은 있어도 정치 보복은 없습니다 라는 대목을 저 윤석열의 사전에 정치 보복은 있어도 민생은 없습니다 라는 식으로 바꾼 것입니다. 누가 봐도 가상의 영상임을 알 수 있습니다. 가상으로 꾸며본 윤 대통령 양심 고백 연설이라는 자막도 달려 있습니다. 정치적 풍자인 것이죠. 가상이라는 자막이 없는 버전도 유통됐지만 영상의 성격은 변하지 않습니다. 윤 대통령이 저런 말을 실제 했을 리가 없다는 것을 누구나 알 수 있으니까요. 제작자의 의도가 윤 대통령이 실제 이런 말을 했다고 믿게 하려는 게 아니라 반어적 상황을 꾸며 윤 대통령을 풍자하려는 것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사실 오인을 유발하기 위한 목적의 가짜뉴스와는 분명히 구별되는 것입니다. 만에 하나 사실로 오인될 부작용을 우려한다면 대통령실이 사실이 아니다라고 확인해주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지난 이월 이십삼일 긴급 통신심의위원회를 열어 접속 차단 조치를 결정했습니다. 현저한 사회 혼란을 야기할 우려가 있다는 이유입니다. 경찰은 명예훼손 혐의로 수사에 나섰고 영상 제작자를 찾기 위해 압수수색까지 했습니다. 왕실을 패러디했다고 처벌받는 타의의 현실과 뭐가 다릅니까? 풍자는 시민의 권리입니다. 민주국가에서 정치적 풍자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보여주는 사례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한 외설 잡지에 유명한 보수 성직자를 심하게 풍자하는 가상 고백 인터뷰가 실렸습니다. 이 성직자가 자신의 성적 타락을 고백하는 내용이었는데 입에도 담기 힘든 십구 금 수준이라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이 성직자는 당연히 소송에 나섰고 일, 이심 법원은 잡지사에 징벌적 손해배상까지 물렸습니다. 그러나 연방대법원에서 판결이 뒤집혔습니다. 진보 보수 대법관이 만장일치로 내린 이 판결에서 연방대법원은 미국 시민의 특권 중 하나는 공적인 인물이나 정책을 비판할 권리라면서 정치적 풍자의 가치를 옹호했습니다. 조지 워싱턴 대통령을 당나귀로 묘사한 건국 초기의 카툰에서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풍자는 정치적 토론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 그것이 없었다면 우리의 정치 담론은 확연히 빈약해졌을 것임이 분명하다고 했습니다. 연방대법원은 허위 사실을 사실인 것처럼 주장할 경우 명예훼손으로 제재받을 수 있지만 문제의 가상 인터뷰는 실제 사실을 묘사하는 게 아님을 합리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만큼 풍자로서 허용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 내용이 극악무도해서 당사자가 정신적 고통을 받았더라도 그가 공적인 인물이라면 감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판결은 표현의 자유 분야에서 역사적인 판결의 하나로 평가받습니다. 이 사례에 비하면 윤 대통령 가상연설은 애교 수준입니다. 권력자를 풍자하는 이런 정도의 표현물조차 허용되지 않는다면 자유와 민주주의는 부정되고 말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표현의 자유는 만신창이가 되고 있습니다. 청소년이 그린 풍자 만화조차 탄압한 윤석열차 사건은 집권 세력의 옹졸함을 보여주는 서막에 불과했습니다. 바이든 날리면 보도와 관련한 기자 전용기 탑승 배제는 미국 국무부조차 언론 자유를 위협하는 부당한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런데도 방심위는 이 보도와 관련해 문화방송 등에 계속 징계를 내리고 있습니다. 급기야 대통령 경호를 빌미로 말 그대로 시민의 입을 틀어막는 사태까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선 지난번 논설에서 자세히 다뤘습니다. 또 한국방송이 사일육 세월호 참사 십 주기를 맞아 제작 중이던 다큐멘터리를 총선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이유로 무산시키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사월 십팔일 방영할 예정인 다큐멘터리가 사월 십일 치러지는 총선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는 말일까요? 이런 몰상식이 일상화된 현실, 참 견디기 힘듭니다.
저는 어, 법률가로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으로서 표현의 자유는 넓게 보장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이천이십이 년 시월 법무부 국정감사에서 윤석열차 사건에 대해 한 말입니다. 그러나 행동은 전혀 다릅니다. 자신에 대한 비판은 조금도 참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한 위원장처럼 언론을 상대로 사사건건 소송을 벌이는 공직자는 흔치 않습니다. 그런데 그 소송 결과들은 어땠을까요? 한 위원장이 패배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장아무개 기자가 에스엔에스에 그렇게 수사를 잘한다는 한동훈이 해운대 엘씨티 수사를 왜 그 모양으로 했대? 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한 위원장은 엘씨티 수사에 전혀 관여한 바 없다며 장 기자를 모욕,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하고 일억 원 상당의 손해배상 소송을 냈습니다. 그러나 고소 사건은 혐의 없음 처분을 받았고 손해배상 소송에서도 지난 이월 일일 항소심에서 한 위원장이 패소했습니다. 법원은 감시, 비판, 견제의 대상이 되는 공직자는 그러한 비판에 대하여 해명과 재반박을 통해 이를 극복하여야 하며 손해배상 소송을 통해 언론의 감시와 비판을 제한하려는 것은 신중하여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검찰 간부였던 한 위원장이 이런 소송을 낸 것 자체가 부적절하다는 지적입니다. 그런데도 한 위원장은 다시 대법원에 상고했습니다. 패소까지 한 마당에 더구나 현재 여당 비대위원장이라는 막중한 공적 지위에 있는데도 태도가 전혀 변하지 않은 것입니다. 공인의식을 제대로 갖추고 있는지 의심케 합니다. 또 한 위원장은 이천이십이 년 법무부 장관 후보자 시절 딸의 스펙 쌓기 의혹을 보도한 한겨레 기자들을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했는데 이를 수사한 경찰은 최근 혐의 없음 처분을 내렸습니다. 해당 기사는 한 위원장 딸이 대학 진학에 활용할 스펙을 쌓기 위해 엄마 찬스를 이용해 기업으로부터 고액 물품을 후원받아 복지관에 기부한 의혹을 제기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경찰은 이 보도가 세부 사실에 다소 차이는 있으나 허위 사실이라 단정하기 어려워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다양한 취재를 근거로 작성됐고 공직 취임을 앞둔 공인에 대한 검증 차원이었다는 점 등을 무혐의 근거로 들었습니다. 공론의 장에 나선 공적 인물의 경우에는 비판과 의혹 제기를 감수해야 하고 그러한 비판과 의혹에 대해서는 해명과 재반박을 통해서 이를 극복해야 하며 공적 관심사에 대한 표현의 자유는 헌법상 권리로서 최대한 보장되어야 한다는 취지의 대법원 판례도 인용했습니다. 이외에도 한동훈 위원장은 이천이십이 년 자신의 차량을 따라다닌 유튜브 매체 더탐사의 취재진을 스토킹 처벌법 위반 혐의로 고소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강진구 당시 더탐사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은 두 차례나 기각당했습니다. 민형사 소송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한 위원장 관련 보도가 언론중재위원회에 잇따라 제소됐는데 하나같이 자질구레한 사안입니다. 얼마 전 한 위원장은 이천이십 년 부산고검으로 좌천돼 있을 당시를 언급하며
사직에서 롯데 야구를 봤습니다.
당시는 코로나십구 사태로 무관중 경기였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이와 관련해 사직구장에서 야구 봤다던 한 위원장이 난감해졌다고 보도한 오마이뉴스가 제소를 당했습니다. 사직에서 야구를 봤다고 했지 사직구장에서 봤다고 말한 적은 없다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사직에서 롯데야구를 봤다고 하면 사직구장을 뜻하는 것으로 받아들이는 게 상식입니다.
사직에서 롯데 야구를 봤습니다.
이게 정색하고 정정보도를 요구할 일일까요? 또 한 위원장은 김건희 사과에서 물러난 한동훈이라는 제목의 뉴시스 보도에 대해서도 정정보도와 일억 원의 손해배상을 요구했습니다. 해당 보도의 맥락은 이렇습니다. 일월 십팔일 한 위원장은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와 관련해
걱정하실 만한 분, 부분이 있었다고 국민의 눈높이에서 생각하는 문제니까요.
국민의 눈높이에서 보겠다고 했고 김건희 여사 사과도 필요하다고 했는데 입장 변화가 없는가라고 질문하자
제가 김건희 여사의 사과를 얘기한 적이 있던가요?
이에 기자들이 필요성이 있어 보인다고 염려하지 않았나 라고 다시 묻자 제가 드렸던 말 그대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다고 답했습니다. 말을 참 어렵게 하죠. 해당 보도는 이를 사과 요구에서 물러섰다고 해석했습니다. 여러분은 이게 무리한 보도라고 보십니까? 사과라는 말을 직접 언급했는지 여부만 따지고 드는 것은 숲이 아닌 나무만 보는 셈입니다. 또 이런 코미디 같은 일도 있었습니다.
엠비씨에서 일기예보를 통해서 민주당의 선거운동성 방송을 했습니다. 저는 설마 했다가 보고 놀랬거든요. 그 엠비씨 일기예보에 사람 키보다도 큰 파란색 일, 아무리 그간 극도로 민주당 편향된 방송을 해온 엠비씨이지만 이건 선을 넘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문화방송의 반박입니다.
이월에 초미세먼지 농도 세제곱미터당 일 마이크로그램이 올 이월처럼 자주 관측되는 건 드문 일입니다.
게다가 최근 겨울 날씨가 춥지 않으면 미세먼지라는 뜻의 삼한 삼이로 불려온 곳에 비하면 더욱 눈에 띄는 수치였습니다. 색상은 환경부에서 낮은 미세먼지 농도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 파란색을 입혔습니다. 환경부 표에 따르면 농도가 낮으면 파란색, 보통이면 녹색이다가 농도가 높아질수록 노란색, 빨간색으로 바뀝니다.
엠비씨가 평일 오후 두 시에 방송하는 뉴스외전 스튜디오에는 숫자 이가 커다랗게 떠 있습니다. 뭔가 다른 게 연상되시나요? 전혀 관련 없는 날씨 정보에 정치라는 프레임을 씌워 사실을 곡해한 이번 사례는 매우 뜻밖이고 그래서 당황스럽기도 합니다.
이처럼 과도한 언론 대응에 대한 지적이 나오면
제가 그 사안은 어쩐지 잘 모르겠는데 그 제가 다 챙기는 건 아닙니다만
관련 기사에 뭐 일억 손해배상을 구하는 조정 신청을 하셨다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 예.
제가요? 제가 조정 신청을 했고요. 아마 당에서 하는 거로 제가 모르겠습니다.
아.
제가 모르는 거라서.
직접 챙기는 일이 아니다, 당 차원에서 하는 일이다 라며 뒤로 숨습니다. 이 또한 무책임한 태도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하면은 다 고소고발하고 손배 청구까지 하겠다는 겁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입을 막아버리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입틀막 정권은 어, 보수 쪽에서 얘기하는 자유민주주의라는 가치에도 맞지 않습니다. 새로운 신성 가족이 탄생되는 것 같아요. 불가침, 심지어 거론조차 하기 어려운 그런 신성 가족이 탄생되는 것 같아요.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
사례들이 하도 많아 이야기가 길어졌습니다. 도저히 자유, 민주국가라고 할 수 없는 일들이 일상이 되고 있습니다. 책임 있는 당사자들은 부끄러운 줄도 모릅니다. 부끄러움은 동료 시민의 몫입니다. 그러나 부끄러움에 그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자유와 직결된 문제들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자유와 번영을 구가하는 글로벌 중추 국가로 우뚝 섰습니다. 저와 정부는 삼일 운동의 정신인 자유의 가치를 지키며 기미 독립선언의 정신을 다시 일으켜 자유를 확대하고.
헛웃음만 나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수십 년 쌓아온 자유와 민주주의가 어떻게 하루아침에 퇴행할 수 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퇴행의 흐름이 미끄러운 비탈길로 접어들지 못하도록 서둘러 브레이크를 걸어야 할 때입니다.